네. 엔시티 드림이 모두 모였습니다. 자, 먼저 현장 기자님들을 위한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엔시티 드림은 카메라를 향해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. 왼쪽에 계신 앉아 계신 기자 여러분, 서 계신 기자 여러분 모두에게 아이 컨택 골고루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가운데 계신 기자분들께도 인사드릴까요? 앉아 계신, 바닥에 앉아 계신 분, 테이블에 앉아 계신 분, 또 뒤에 계신 분들까지 골고루 아이 컨택 차례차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열기가 대단합니다. 오른쪽으로 가볼까요? 오른쪽에 계신 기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역시 골고루 아이 컨택 한 분 한 분께, 테이블 오른쪽에 서 계신 기자분들께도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이번 앨범의 신곡 타이틀곡인 스무디를 표현하는 어떤 포즈가 좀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, 어, 알겠습니다. 자, 역시 왼쪽부터 이번 신곡 타이틀을 대표하는 포즈 가겠습니다. 왼쪽 기자님들께 스무디를 보여주세요. 고맙습니다. 가운데 계신 기자분들께도 보여드릴까요? 아, 두 분 굉장히 정면에서 보고 계시네요. 어, 네, 고맙습니다. 오른쪽에 계신 기자분들께도 스무디를 표현하는 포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기자 여러분들 모두 다 충분히 찍으셨을까요? 괜찮으실까요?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의자를 스태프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무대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잠깐 여기서 엔시티 드림 여러분을 뵀는데 분위기가 너무 달라져가지고 오늘 또 새로운 앨범 어떤 분위기로 어떻게 준비했는지 아마 차근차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모두 다 자리에 앉으시고 각자 마이크를 받으신 다음에 기자 여러분께 인사도 드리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